아가서 강해 제39강 아가서 5장 13절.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향기로운 풀 언덕과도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지는구나. 몰약은 향재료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후 니고데모는 몰약과 향재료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시체의 방부제 용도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시체는 음부에서 썩음을 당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었겠지요. 그러므로 몰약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예표하는 상징적인 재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진다고 했지요. 이와 똑같은 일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5장 5절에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여기 문을 열 때가 파타우입니다. 의미가 풀어주다, 벗기다, 해방시키다란 뜻이 있어요. 시편 116편 16절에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여기 푸셨나이다도 문을 열 때와 똑같은 파타우입니다. 그러면 언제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진다고 했나요? 오늘 본문은 그 입술에서, 그리고 5절은 문을 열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이 문을 연다는 것은 잠긴 것을 푼다, 즉 말씀을 푼다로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주께서 당신의 죽으심에 대하여 그 입술을 열어 말씀을 하나하나 풀어주실 때에 은혜가 넘쳐난다는 겁니다. 즙이 막 쏟아질 정도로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한다는 표현을 이렇게 은유적으로 묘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복음 24장 32절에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깨닫고 나니 주님은 보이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1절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술람미가 잠에서 깨닫고 일어나 보니 솔로몬은 보이지 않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주님이 보이면 깨달아지면 사라지는 분입니다.